무릎을 부드럽게 당겨가지고 배하고 허벅지하고 붙이려고 쭉 당겨보세요. 호흡을 하면서 숨을 내쉴 때 쭉 당기세요. 살짝 풀었다가 다시, 살짝 풀었다가 다시 당기시라고요. 쭉 당기세요. 쭉 당겨주셔야지. 예, 다리 바꿔보시고. 그리고 잡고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쭉 당기세요. 쭉 최대한 당기세요. 더 당기세요. 더. 사타구니 쪽 서혜부 쪽으로 자극이 가도록 당겨줘야 돼요. 그래야지 그쪽이 풀어져요. 숨을 내쉬면서 내쉴 때마다 쭉쭉 당겨주세요. 좀 더 당겨보세요. 서혜부 쪽에 그 굳은 부위 있잖아요. 림프절 데를 갖다가 완전히 짜가지고 풀어줘야지. 골반하고 갖다 대퇴골하고 허벅지 다리 쪽하고 갖다 분리가 돼야지 되는데, 분리가 안 되면 같이 움직이니까 척추로 움직이게 되거든요. 골반이 같이 걸을 때 같이 움직이게 되니까 척추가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워킹을 하려 그러면 거기를 먼저 푸셔야 돼.
예. 아, 그래서 직진을 못하고 이게 옆으로 이렇게 휘.
그리고 같이 갖다 지금 대퇴골하고 같이 붙어가지고 같이 움직여버리니까 허리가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엉덩이가 뒤뚱뒤뚱거리게 되죠.
아, 그걸 좀 놓치셨구나. 정확하시네. 이게 조금 문제점이.
더 당기세요. 쫙 당기세요. 왜 안 당겨요, 갖다. 림프절을 갖다가 짜야지 해결이 돼요. 짜야지 풀어지고 부드러워져요. 지금은 굳어있기 때문에. 다리 바꿔서 한번 다시 해보시고.
배하고 허벅지 붙어야 돼요. 배를 내미세요. 배를 내미세요. 배가 지금 꺼지는 거는 허리가 뒤로 밀리는 거 아니에요. 골반이 뒤로 눌리는 거고. 배를 내미세요. 배를 내밀어서 허벅지에다 붙이려고 하세요. 보세요. 배가 쑥 들어가잖아요. 배가 들어가는 거는 허리를 뒤로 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잠깐만요. 어깨 떨어뜨리고 배 내밀고 그냥 거기서 그냥 그대로 무릎을 당기면서 배는 더 내밀어 줘야 돼. 지금 보세요. 배가 접히잖아요. 그럼 지금 허리를 말아가지고 당긴다는 거예요. 허리를 척추는 그대로 놔두고 관절만 당기셔야 돼. 지금 뒤에다가 벽에를 받쳐놨는데도 지금 허리를 말잖아요. 그죠? 습관이 좀 돼서 그래. 한쪽 무릎 당겨보세요. 더 안 당겨지죠?
예.
네, 반대쪽 다리 해보세요. 무릎 누르시고. 네. 그 상태에서 또 당겨가지고 허벅지하고 배하고 붙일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아까 벽에 댔을 때는 허리를 뒤로 눌러가지고 골반을 말아가지고 지금 당기는 거 아니에요.
허리가
근데 지금 이게 딱딱한 게 받쳐지니까 못 당기잖아요. 계속 지금까지 그렇게 동작을 하신 거예요. 자극 와요? 예? 자극 와요?
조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극 제대로 오게 당기세요. 제대로. 절대 무릎 당길 때 허리가 움직이면 안 돼요. 골반도 그대로 딱 잡고 그대로, 그대로 당겨주셔야지. 다리 바꿔보시고 계속 반복하세요. 반복. 예.
천천히 힘 빼고 등에 힘 빼고 몸에 힘 다 빼고 쭉 당기다 보면은 사타구니 그 서해부 쪽으로 자극이 올 거예요. 그 자극 오는데 의식 집중하고 부드럽게 당기면서 거길 자극을 줬다 풀었다 줬다 풀었다. 다리 바꿔서 또 주고 계속 반복하셔야 돼요. 계단 같은 거 올라갈 때도 그런 식으로 무릎을 들어야 되는데 틀림없이 거기에 굳어 있는 분들은 계단 들어갈 때 골반을 이렇게 말아 허리를 뒤로 밀면서 이렇게 등을 골반을 말면서 올라갔을 거라고요. 그죠? 허리 구부리지 마시고 쭉 내려가 가지고 사타구니부터 배, 허벅지하고 배를 갖다 순차적으로 붙이려고 하셔야 돼요. 앉으세요 끝까지. 앉질 못하고 허리가 말려서 올라가죠, 그죠?
네.
예. 한번 걸어보시고. 다시 와보세요. 천천히 걸어보세요. 이 자세 보면은 갖다가 힙 근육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척추가 있죠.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힙을 골반을 통째로 이렇게 옆으로 뒤뚱뒤뚱 걸으면서 걷는 느낌이 나거든요.
어, 어,
걸을 때 골반을 그대로 자리를 잡고 척추하고 골반을 그대로 고정시키고 다리만 가지고 걸으셔야 되거든. 근데 지금 고관절 있는 쪽이 같이 굳어 있으니까 골반하고 밑에 대퇴골하고 같이 붙어 있죠. 같이 붙어 있으니까 같이 움직여 버리니까 오늘 허리가 움직이는 거거든.
어,
앞으로 와보세요. 걸어보세요. 이거 보세요. 배가 움직이잖아요. 뒤에 기립근하고 복근하고 같다고 보셔야 돼요. 역할이. 그래서 우리가 동작을 할 때도 배 근육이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
어.
같이 고립을 시키고 움직이셔야 되는데 계속 걸을 때 보면은 허리 움직이는 게 보여요. 허리 움직이는 게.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앞으로 걸을 때는 와보세요. 배 근육이 움직이잖아요. 배가 움직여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딴 거보다는 갖다 지금 일단은 고관절 있는데 꾸던 거 있죠. 그거 푸는 데 집중하셔야지 딴 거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요. 만약에 지금 다른 동작들을 해버리면은 습관이 있잖아요.
어, 예.
그럼 또 허리 가지고 또 허리 틀어가지고 동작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밑에는 좀 더 굽고 더 굽고 계속 계속 그게 지금 반복되고 있잖아요. 그죠?
한번 가서 비둘기 자세 한번 해보세요.
비둘기 자세가
앞쪽으로 다리 빼가지고. 더 빼세요. 발 더 빼세요. 예. 허리 세우세요. 예. 거기서 그대로 양쪽 허벅지 있죠. 오른쪽 허벅지 앞쪽하고 왼쪽 허벅지 사이드 쪽 옆쪽으로 다 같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힘 빼고. 아, 숙이지 마세요. 숙이지 마세요. 허리 더 세우세요. 더 세우세요. 허리 더 세우세요. 예. 더 세우세요. 더 세우세요. 자꾸 앞으로 숙일 생각하지 마시고 더 세우세요. 자극이 어디로 와요? 예?
잘 모르 허리로 온 것 같은데.
예. 허리로 오면 맞아요. 자, 뒷다리 조금 뒤로 좀 더 빼주시고. 그렇죠. 더 빼세요. 허리 세우세요. 어깨 더 세우세요. 지금은 어때요?
네, 허리.
허리 쪽으로 와요? 이거 허리 쪽으로 오면 제대로 오는 거예요, 갖다. 그대로 호흡 10번 하시고 천천히 하셔야 돼요. 천천히 10번 하시고 다리 바꿔서 다시 자세 취하시고.